어, 저는 모든 필법의 근본이 바둑판과 기역, 니은, 시옷, 이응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매일매일 바둑판과 기역, 니은, 시옷, 이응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해서의 길영자를 같이 연습을 하는데, 어, 그래서 이번에는 기역, 니은, 시옷, 이응 연, 연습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붙을 듯 말 듯 최대한 가깝게 해서 기역을 다시 연습합니다. 예, 저는 한 칸에 한 세 개 정도 연습하고 있습니다. 다음 니은입니다. 예, 해서 연습할 때도 이 니은을 연습을 많이 하면은 해서나 예서에도 많이 응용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시옷하고 이응을 하는데 시옷과 이응은 두 개 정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꼭 몇 개를 해야 된다고 정해진 건 아닌데 저는 이 공간에 효율적으로 기역, 니은은 세 개 정도, 시옷, 이응은 두 개 정도가 효율적일 것 같아서 그렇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응 일 단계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